안녕, 친구들. 수강생들의 백 퍼센트 만족! 중등 영어 일 등! 미나 선생님 내신 강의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기가 막힌 영어! 기가 막힌 미나 선생님은 누구? 저는 영어는 아예 관심 밖의 과목이었어요. 그런데 미나쌤 강의를 듣고 나서부터는 성적이 쑥쑥 올랐고 미나쌤 강의로 다져놓은 탄탄한 기초 덕분에 고등학생이 된 지금까지도 영어만큼은 일 등을 놓쳐본 적이 없다니까요. 비교 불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중학생들의 최다 선택! 영어 공부요? 당연히 미나쌤 강의로 공부하죠. 미나쌤 강의로 공부하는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아, 나만 알고 싶었는데 너무 쉽고 재밌게 잘 가르쳐 주신다는 소문이 쫙 나버리는 바람에. 강의 만족도 일 위, 백 점 제자수 일 위, 연계 구매율 일 위, 성적 향상 제자수 일 위. 올리원 영어 대표 강사 김미나 선생님의 내신 강의는 백 점을 받을 수밖에 없는 독보적인 강의 구성으로 여러분들의 실력을, 성적을 책임집니다. 혼공이 완공이 된다. 기가 막힌 grammar.
세 개가 똑같은데 영어가 세 개네. 그럼 이 세 가지는 뭐가 다른 거지? 거기서부터 출발해서 그게 다 시험 문제로 연결이 되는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심하고 꼼꼼하게 기가 막힌 본문 강의.
레코드. 앞에서 말하는 a running app이 되는 거죠. with가 붙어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하나가 아니라 이 사진들이라고 하는 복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자, 그랬더니 oh, I'm nervous. nervous. 긴장돼요. 그래서 oh, so nervous. 나 너무 긴장돼요. 스텝을 받아주는 it이 있어요. 그리고 스텝을 뭐 한대요? 기록한대요.
해외에서도 써먹을 수 있다고? 기가 막힌 말하기.
그래서 이 nice라고 하는 단어 이외에도요. 감정을 나타내는 형용사를 다 쓰시면 됩니다. Danny!
Hi, my name is Danny.
Is it okay to ask in that way to someone older than me?
Uh, in that case, you can say, may I
미나쌤의 내신 강의에만 있다. 학교 수업이 쉬워지고 재밌어지는 기가 막힌 미나쌤의 수업. 미나쌤의 독보적인 교환 제공. 단어 퍼즐, 단어 찾기, 틀린 그림 찾기로 흥미 up, 선물 get!
단어 테스트 영상으로 더 쉽고 재밌게 단어 암기. 강의마다 오늘의 숙제, 다음 수업 안내까지 해주는 오늘의 마무리 시간. 여기에 미나쌤이 직접 해주는 첨삭, 외부 지문 분석, 관리 시스템, 내 제자 김학재와 같은 미나쌤 제자들만을 위한 특별 혜택까지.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고 싶다면, 고등학교까지 흔들리지 않을 실력을 만들고 싶다면, 인강의 한계를 뛰어넘는 세심한 학습 관리를 받고 싶다면, 이미 수만 명의 제자들의 성적으로 증명된 must have! 미나쌤의 내신 강좌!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